왜 그래?
네.
이거 좀 이상하다. 고의사고인지 아닌지에 대한 진실을 좀 밝혀주세요.
이것만으로는 객관적 증거를 찾기 힘들 것 같아.
그알 제작진분들하고 다 같이
네.
아, 맞아, 맞아.
이 현장을 재현 실험을 했어요.
네.
이런 게 이제 객관적인 증거거든요. 자, 보십시오.
거든요. 어? 한 달에 한 번 찾아오는 월간 황민구 법영상분석 전문가 황민구 소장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황민구입니다.
잘 지내셨죠?
네. 어차피 앞에 다 빼더라고.
오늘도
<laughs> 길게 안 하기로 했어.
아니에요.
월간 황민구를 더욱 재밌게 또 빛나게 해줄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우리 황 소장님이 가장 좋아하는 개그우먼이라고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죠?
네.
홍윤화 씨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무겁진 않죠?
네, 뭐 한 손으로 거듭합니다.
네, 한 손으로.
예.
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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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야, 역대 가장 요란한 등장인 것 같습니다.
예. 저 뭔가 좀 다르게 들어오고 싶었어요.
아 그래요?
예.
<laughs> 아니, 제가 듣기로 좀 엄청난 그알이다.
네. 네. 되게 좋아해요. 차로 이동할 때도 보면서 가고 막 이래요.
실제로 이제 개그맨이나 개그우먼 분들이 그알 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정말 많아요.
그죠?
한 95% 이상이 거의 정말.
아, 진짜요?
예, 그래서 예전에 그 웃찾사 때도 보면은 모이면은 그것이 알고싶다 얘기를 되게 많이 했어요. 되게 많이 모여가지고 야 어제 봤어 뭐 이런 얘기도 막 하고.
아, 진짜.
예, 되게 뭐 잘 아실 거 아니에요. 아, 공개 안 하셨어요?
<laughs> 아, 예, 아직.
우리 도준우 PD님하고 저하고 또 인연이 있거든요.
네, 안 그래도 두 분이 만난 적이 있다고, 뭐 가깝다고까지 얘기를 들었는데.
<laughs> 아니 이렇게 아, 네,
제가 예능 원래 PD였고 첫 프로그램이 그 웃찾사였어요.
그쵸.
예, 신입 PD 때.
네.
예.
아니 그 우리 도준우 PD님이 되게 애기 시절에 그때 우리 개그맨들한테 나는 가사를 쓴다. <laughs> 나는 음악을 가사를 쓴다. 음악을 너무 사랑한다. 근데 이제 개그맨들이 그럼 보여줘봐요.
아.
<laughs> 못할 줄 알았어요. 근데 이제 그 많은 개그맨들 앞에서 뭘 했어요. 근데 아무도 아무 반응도 안 했어요. <laughs>
본격적으로 월간 황민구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영상은 그앓이 김당균님께서 직접 제보해 주신 영상입니다.
네. 오.
작년 10월에 택시 운전 중에 발생한 보행자 접촉 사고 영상인데 황 소장님께 사고의 진위를 판별해달라라는 요청이 들어왔다고 그러거든요.
네. 네. 오.
일단 저희 제작진이 요청한 게 아무런 정보 없이 일단 영상을 먼저 봐달라라고 했거든요.
네. 네.
먼저 한번 영상 먼저 볼게요.
네, 영상부터 보겠습니다.
네.
뭐, 왜 그래?
가는데,
뭐야? 뭐야?
사람을 쳤어요, 택시가.
예.
일부러 뛰어드신 거 이렇게 기다리다가 시작하고 나오신 것 같은데? 전 지금 여기 그 마을금고 뒤에서 나오시는 분인가 했거든요?
예.
근데 그분이 아니에요. 그 쓱 걸어가다가 마을금고 앞에 서 있잖아요. 지금 여기 뒤에 쓰리바가 나와 있잖아요. 서 있어요.
그러네.
이게 실제 사건으로 가면은 택시기사분이 사람을 친 게 돼요. 보행신호등이 아니라 하더라도 횡단보도에서 사람이 뛰어나오게 됐을 경우 치게 되면 과실 비율이 잡힐 수가 있어요.
네.
제보자님께서 택시 운전업을 하시는데 이게 갑자기 이제 사람이 튀어나오니까 처음에는 접촉했나 하다가 이거 좀 이상하다.
네. 네.
고의사고인지 아닌지에 대한 진실을 좀 밝혀주세요 라고 하고 제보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함께 하시는 겁니다.
아.
이제 오늘 이 사건을 작은 그알처럼 이 영상 하나 가지고 사건을 풀어가실 거예요.
아. 네. 아. 제가 봤을 때 저쪽에서부터 뭐 자전거를 타고 오다가 속도를 못 줄여서 부딪혔다거나 애기들이 뭐 차에 가려져 있다가 튀어나와서 막 부딪혔다거나 그게 아니고 쓱 걸어갔다가 쉬어요.
네.
그러다가 갑자기 달려가는데 여기서 더 좀 뭐지 싶은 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택시를 막아요.
아, 그랬어요?
<laughs> 너무 세게 부딪힐 것 같았나 봐요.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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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손으로 이렇게 택시, 이거 봐요. 이렇게 막아요. 택시를 이렇게 막아요. 계산된 만큼만 이렇게 부딪히려고 했는데 뭔가 이런 느낌?
역시 그것이 알고 싶다를 많이 보셔서 다른 분들하고 좀 다른 것 같아요.
<laughs> 아, 저는 저 어깨가 너무 연기 어깨예요, 저게. 연기하는 어깨예요. 뭔지 보면은 어깨가 들려 있어요, 약간 이렇게.
네.
이미 긴장해 있어, 이렇게.
지금 두 분이 보실 때는 야 이거 그냥 저거 보행자가 일부러 와서 박은 거 아니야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런 것들은 정황 증거기 때문에 smoking gun이 없어요. 명확한. 만약에 술을 먹었다. 그래서 순간적으로 그냥 뛰다 보니까 이게 차가 와서 받은 거지 일부러 그런 건 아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얘기했던 거는 심증인
그쵸.
심증.
거고 좀 구체적인 증거가 필요하다는 거죠.
네.
그쵸.
혹시라도 이제 이 사람이 또 억울하면 안 되니까 이것만으로는 객관적 증거를 찾기 힘들 것 같아.
예, 예. 일단은 우리가 사고 장면만 봤기 때문에 내용을 이해할 수가 없을 수도 있어서 사건 전 그리고 후 이 두 개를 같이 비교해서 볼게요.
네. 네네네. 예, 봐야 돼요.
예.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아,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사건 전을 봐야 될 것 같아. 이 사람 행동이
행동을 봐야 돼요.
네.
예.
있는지 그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자, 보시면은
여기 근처에 머무는 게 찍히는 거 아니에요?
방금 전에 찍혔어요.
어? 어?
잘 봐요. 잘 봐요.
어딨지?
없어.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 잠시 후
아, 이 사람이 그 사람이에요?
네, 이렇게
여기.
아, 이 뭐 하고 있는 거야?
어? 앉아있어요. 그냥.
네, 앉아있죠.
턱 깨고 있는 건가?
예. 근데 이 영상을 지금 보시면서 뭔가 특이한 인물이 하나 더 등장하는데
잠깐만요. 누가 등장하지?
누구 한 명 저기 뒤에 걸어가죠.
네.
저 사람은 언제 있었을까요?
이 여자.
네, 그 여자를 한번 의심해 보세요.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어?
또 아무것도.
근데 이 여자는 왜 일로 걸어와요, 지금?
맞죠?
어? 뭐야?
이 여자. 뒤에 있는 여자분은 사고 난 이 남자하고 아는 사이예요. 영상물 봐도. 제보자가 얘기를 하기를 두 사람은 남매지간이, 남매 사이다.
아, 남매라고요?
남매 사이다. 근데 남매다라고 하는 순간 또 다른 걸 봐야 돼요. 뭘 봐야 되느냐? 내 오빠나 동생이 사고가 났어요.
네.
그때 행동 한번 보세요.
그러네.
아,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네.
가족을?
어머머머머.
네.
사고 났으면 뛰어와야지.
그렇죠. 놀래든지.
그 우리 아빠가 다쳐서
그쵸?
아니 바로 신고를 한다든지.
뛰어와야지. 아니 너무 태연하게 그냥 천천히 걸어오고 있어.
맞죠?
야, 이건 좀 이상하다.
지금 영상 속에 모든 것들이 조금씩 이상해지기 시작하죠.
네.
이게 증거인 거예요?
아니죠. 여기서 끝나면 영상 분석은 아니고 이건 그냥 추정이에요.
아니에요? 아, 추정이고 아직은.
처음에 달려왔을 때 자세가 이상하다고 했잖아요.
네.
맞죠? 지금 다시 보시면은 사고 날 때 자세가 제가 봐도 좀 이상해요. 제가 봐도 달려왔을 때
네, 이상해요.
좀 이상하죠?
아, 뭐가 이상해요.
뭐 이상하죠? 네, 이상하죠? 그래서 제가 정상적으로 일자로 달려갔을 때랑 몸을 틀었을 때 두 개를 시뮬레이션해서 비교 분석을 한번 해봤어요.
네.
아, 그러면 그 증거가 되겠다.
만약에 몸을 틀었다라고 한다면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차를 향한 거니까 자기가.
네, 틀 필요가 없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런 게 이제 객관적인 증거거든요. 네.
아,
아, 이걸 또 시뮬레이션 해보신 거예요?
네, 여기 월간 황민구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저밖에 없어요.
<gasps> 네. 야.
고생 많으신 거예요. 이거 그아리 분 제보라고.
박수 한번 쳐드리죠.
박수 한번 치죠.
고생하시는데.
아니,
누리세요, 박수. 왜 누리세요?
편집 다 당하더라고요.
<laughs>
이 시뮬레이션 자세는 첫 번째 장면, 정상적으로 달렸을 때, 정면.
네. 네.
차량에 달려있는 블랙박스 view로 봤을 때 어떻게 보이는지
네.
오.
이렇게 보이겠죠. 상체가 앞쪽으로 가겠죠.
네.
내가 보행하는 방향 앞으로 가고, 하체도 보시면은 진행 방향이겠죠.
시선도 왜 앞쪽이에요. 예. 아. 이렇게, 네네네, 나가 있네요.
이게 달리니까. 그렇다면은 문제가 되는 이 보행자의 패턴을 분석을 해본 결과 자세가 예, 이렇게 틀어져 있어요.
아, 약간 이렇게 돼 있구나. 맞아요. 예.
상체하고 하체가
네. 아, 이렇게,
비슷하죠?
아니, 내가 아까부터 어깨가 이상하다 그랬잖아요.
예.
똑바로 걷는 게 아니라 약간 어깨가 이쪽이 좀 들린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렇죠?
그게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였구나.
예. 예. 여기서 핵심적으로 봐야 될 거는 하체를 보시면은 다리가 이렇게 돌아갔어요.
아, 골반이 틀어져 있다.
차 쪽으로. 네.
아, 그렇구나.
예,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틀어져 있죠.
결국은 차 쪽으로 뛴 거네요, 이 사람이.
네. 전 차 뛰었다고 보는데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네. 왜요?
명확하게 판단을 하려면은. 중요한 건 뭐냐? 접촉됐느냐 안 됐느냐. 접촉이 이 사람은 있었다고 주장을 하거든요.
이 남자는 한번 다시 볼까요?
네.
사실 저는 그것까지 못 봤거든요. 부딪혔는지까지는. 한번 같이 보시죠. 아, 부딪히긴 한 것 같은데.
보셨어요?
지금 보면은 왼쪽 허벅지를 맞고 튕겨나가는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부딪히지 않은 것 같은데요? 전 안 부딪혔는데
네.
차가 먼저 쓴 것 같은데 차가 먼저 쓴데 달려와서 바지가 쓰려고 자기가 이렇게 눌러서 튕겨나간 것 같은데.
오. 근데 차가 먼저 서고 안 서가 중요한 거예요? 서서 부딪힌 것도 부딪힌 게 아닌 거예요?
차가 쓴 다음에 부딪혔으면은 이 운전자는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네.
이 차량에 의해서 부딪혔는지 분석해야죠, 이제. 일단 그렇다면 차가 언제 섰는지 시점을 프레임을 찾아볼게요.
네.
그게 중요하잖아요.
네.
그쵸, 그쵸.
자, 차가 언제 섰는지 한번 맞춰보세요. 한 프레임씩 넘길게요.
여기 섰어요.
섰어요?
네.
다음 프레임. 움직이잖아요, 위에. 요걸 보세요, 횡단보도.
그러네. 그러네.
지금 섰네요, 지금은.
섰어요?
예.
섰죠? 안
네.
예, 지금
움직이죠? 전후 프레임이에요.
네.
예, 예.
안 움직여요.
요때 차는 서 있는 거예요.
그렇죠.
맞죠?
예. 근데 이때는 안 부딪힌 것 같아요.
네.
안 부렸다고 하는 증거가 있어요.
안 부딪혔어요. 왜냐면 공간 사이에 빛이 보여요.
아, 정답을 얘기하셨어요.
와.
빛. 여기에는 답은 빛이 있어요. 빛. 설명을 드릴게요. 홍윤화 씨가 아주 완벽하게 실마리를 찾았어요, 영상에서.
아, 와.
왜냐면 차량 간의와 이 보행자 간의 거리를 알 수 있는 거는 광원에 대한 크기를 가지고 계산할 수가 있어요. 멀리 있을 때는 이만큼 보이죠, 다리에서.
네.
예.
가까이 올수록 작아지죠.
점점, 점점, 네.
작아지죠. 이걸 가지고 거리감을 알 수가 있는데 홍윤화 씨 말씀하신 거는 육안으로 봤을 때 저기 라이트가 보이니까 안 닿았을 것이라고 하지만 실제 차량의 종류나 라이트의 위치에 따라서 가까이 붙었는데도 보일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네.
네, 그거를 완벽하게 해소하기 위해서 그알 제작진분들하고 다 같이
네.
아, 맞아, 맞아.
이 현장을 재현 시험을 했어요.
네.
야, 이게 저희가 이제 월간황민구에서 이렇게 실험까지 안 하거든요.
네.
야.
안 하는데 오늘 또 그앓이 분이 또 피해 입으신 제보다 보니까 특별히
그쵸, 안타깝잖아요.
야.
아마 월구 최초 재현 촬영을 했을 거예요.
예.
그것이 알고싶다 최초. 그렇다면 참 보세요. 일단 중요한 거는 차량의 정지 시점을 특정을 해야 돼요.
네. 네. 네.
요 장면이라고 할게요. 요 장면.
네.
요 장면을 기억하세요.
오케이.
저 라이트.
살짝 빛이 남아 있네요, 저기.
네.
네. 라이트를 재현 시험할 때 저 정도 라이트가 되려면은 사람과 차량 간의 거리가 얼만큼 돼야 되는지를
아,
네.
이제 현장 검증을 한 겁니다.
좋습니다.
되게 어색하게 나오죠?
네.
이렇게 됩니다. 실험자는 여기 서 있고요. 거리별로 우리가 마킹을 했어요. 1, 2, 3, 4번까지.
네네네.
야, 실험을 제대로 했네.
예, 이렇게 1번이었을 때 했을 때 블랙박스 view예요.
네. 네.
위에 보시면은 다리가 많이 나오죠? 이건 아예 아니겠죠?
네.
이건 많이 보이네요.
네.
예, 요건 아니겠죠.
예, 예.
아예.
2번.
2번. 요때를 보시면은 요때도 많이 남죠.
이것도 많이 남아요.
네.
예,
많이 남죠.
네.
예.
예.
여기도 아니에요. 그렇다면 차량에 비친 여기 섰을 때 요때의 장면이 언제인지를 보기 위해서 조금씩 앞으로 가봤어요.
네.
어?
엉덩이 이렇게 보이시죠?
아, 그 부분이에요?
네.
오, 약간 비슷한데?
보이시죠?
거의 비슷하네요.
차량 여기 튀어나온 몰딩 부분도 위치도 거의 같죠?
네.
요렇게 보일 때가 앞에서 본 것과 같이 이만큼 떨어진 거예요.
아, 야.
50cm 정도 돼요. 이 정도 해봤을 때.
50cm? 50cm면 꽤 큰데, 이 정도인데?
네. 부딪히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가장 근접해서 닿았을 때 이렇게 닿았어요. 이제
네.
닿았을 때.
이렇게 닿았을 거잖아요. 옆으로 갔으니까.
네.
그쵸, 그쵸.
딱 보시면은 아이 라이트가 안 나와.
뭐야.
그러니까 네, 빛이 보일 수가 없어요.
부딪히면 아예 빛이 안 보이네요.
실험을 해봤을 때.
야, 근데 이러고 나서 이 남자, 뛰어섰던 남자는 병원을 갔어요?
택시 기사님이 119를 불러서 119를 태웠는데 119 안에서 계속 보험 접수해달라고.
아.
그 얘기만 계속 하더래요. 야간이다 보니까 야간에 보험 접수를 해야 되는데 택시는 야간에 접수가 안 된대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다 보니까 보험 접수가 안 된 거예요, 또 이 사건이.
근데 이 뛰어든 남자 입장에서는 목적이 보험금 타는 거면
네.
네.
어떻게든 보험 접수해가지고 타려고 했을 거잖아요.
뭐 다치게 하고 뭐 할 텐데
그래서 보행자가 택시 기사한테 계속 보험사에 연락해서 보험 처리해 주세요 계속 얘기를 했지만 이게 야간이었어요.
예, 안 됐다.
그리고 나서 운전자분이 이상하다 해서 그 다음 날에 전화해서 근데 영상 보니까 좀 의심된다 했더니 아 별거 아니니까 아, 이거 없던 걸로 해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아, 그러니까 택시 기사님이 블랙박스 보니까 좀 이상하더라라고 하니까 이제 꼬리를 뺀 거네, 이제.
네. 네. 그래서 그렇죠.
뭔가 미수로 끝난 느낌인데요?
야, 오히려 근데 접수가 됐으면 이제 보험 사기로 확실히 더 걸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렇죠. 이런 영상이 자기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 했겠죠.
몰랐으니까.
예. 그래도 문제가 되는 건 이런 게 진짜 나쁜 짓이기 때문에 처벌을 받든 뭐든 해야 될 것 같아요.
해야 돼. 왜냐면 이 사람들 또 할 것 같아.
예, 다른 분들한테.
이번에 실패했잖아요. 그럼 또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럼 지금 이분은 택시 운전을 아예?
그만두셨대. 네.
어떡해.
아예 그만둔 거예요?
네. 이 사건 이후로 트라우마가 생겨서.
아, 이것 때문에?
네. 저는 이거를 경찰에서 수사를 한 다음에 기소가 될 정도로 보여지거든요.
네. 네.
보험 사기 또는 자해공갈로.
네.
오늘 얘기한 증거들을 토대로 뭐 소송하신다 그러면 선생님이 조금 도와줄 수 있나요?
아, 그건 이제 감정서를 쓰게 되고 이제 법원에 가겠죠. 근데 비용이 발생할 텐데 이 사건은 돈 안 받고 할게요.
너무 좋아하시겠다, 세상에나.
아, 네네. 그래서 어쨌든 이거 좀 잘 해결하시고 좀 정신적 트라우마 같은 것도 잘 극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야, 근데 이제 우리가 영상 분석 보고서도 있고 월간황민구도 했는데 그걸 다 통틀어서 소장님이 이렇게까지 열심히 분석하시는 것도 처음 본 것 같아요. 유독 이 영상에 열정 쏟으신 이유가.
아, 있죠. 왜냐면은 이 영상을 보고 사연을 보니까 너무 억울하신 것 같고 또 이 제작진에서도 협조를 잘 해주셔서 이렇게 재연까지 해볼 수 있다는 기회가 생기니까 너무 뜻깊고 우리 이 수많은 그앓이들 분들에 대해서 고민이 있으면은 아, 내가 이제 해결해 줄 수 있겠네 라고 하는 자신감도 들었어요.
근데 소장님은 이제 이런 자해공갈단 사건도 많이 의뢰받았을 것 같거든요.
네.
영상 분석하시면서. 좀 기억나는 사건이 있을까요?
아, 별의별 사람들이 많아요. 세상 살다 보면은. 좀 기억에 남는 사건 중에 하나가 중고차에서 뭐 고급차 이런 걸 하나 산 다음에 저 어디 시골 같은 데 가가지고 도로를 막 파손해요.
네.
막.
네?
도로를 막 파손시켜요.
자기가?
예.
도로를요?
예. 그리고 거기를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차로 파손시켜요. 자기 차를.
왜요?
그러면은 이거 도로 깨진 것 때문에 내 차가 고장났다, 파손됐다.
보험금 받으려고?
보험 처리하려고 보면은 막 남자 둘이서 삽 가지고 계속 거기를 막 이러고 있고
어머머머머.
아,
사람들 없는 거 저기 시골 어디 이상한 데서. 그러니까 이상하니까 경찰이 자연적으로 생긴 게 아니고 누가 임의로 한 것 같다 해가지고 동네에 있는 CCTV를 뒤졌더니 어디 축사에서 멀리 찍힌 게 있는데
응.
둘이 이렇게 하고 있어.
하고 있어?
둘이서 뭘 <laughs> 항상 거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안 되니까 뭐 계속 밤새도록 그거 하고 있더라고요.
아, 아,
어떤 사람은 어르신이었는데 안경을 꼭 쓰고 계세요. 코너 돌거나 신호 위반하는 뭐 차 오면은 넘어지면서 안경을 꼭 던지죠, 이렇게. <laughs> 그냥 자연스럽게 해야 되는데 이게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니까 자꾸 자기 안경을 탁 치면서 이렇게 넘어져요, 안경을.
아,
그러면서 안경값을 받은 거예요.
아.
안경 깨졌다, 너 때문에.
쉽게 쉽게 돈 벌려고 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사람 다치지 않더라도 핸드폰 이런 걸 떨어뜨리면서 돈을 요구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우리 그앓이 분들도 조심하셔야 돼요.
그런 걸로. 이게 누구도 예측할 수 없고 누구나 당할 수 있는 거잖아요. 요럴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거는 오늘 여기 다 얘기했잖아요. 영상으로 남겨놔야 돼요. 우리 아까 전에 그냥 사건 장면만 있을 때는 전체적인 상황을 몰랐잖아요.
네.
앞 영상이고 뒷 영상이 있으니까 전후 관계를 이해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보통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하냐면 요거 사고 영상이니까 나머지 파일은 지우고 요거만 남겨놔요. 그러니까 사고 장면밖에 없는 거예요.
아, 그러면 안 되겠다. 그럼 무조건 딱 빼서 보관해야겠네요.
그렇죠. 메모리카드 뭐 비싸지 않으니까 새 거 하나 껴놓는다든지 그런 것들도 필요하고 사건이 나게 되면 당황하지 말고 현장을 좀 많이 찍으세요.
아.
현장에 찍다 보면은 주변에 주차되어 있는 차량이라든지 CCTV 위치라든지 이런 걸 특정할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경찰한테 여기 차량 번호 요거 뭐뭐뭐였는데 여기 차량 좀 수배해서 예,
예. 아, 블랙박스.
아.
영상이 확보됐는데 그냥 LCD 창을 핸드폰으로 찍고선 됐다, 증거다 하라고 가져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머!
아, 그럼 안 되는 거죠?
안 되죠. 그 모니터를 찍어봤자 뭐 얼마나 되겠어요. 화질 개선도 안 되고.
그렇죠. 원본이 필요한 거죠.
예, 사고가 생기면은 통째로 메모리 카드 빼셔가지고 잘 보관하고 계셔라.
두 번째로 함께 볼 영상은 이것 또한 그앓이 분이 제보해 주신 건데, 송광규님께서 얼마 전 트위터를 보다 의문의 영상을 발견해 소장님께 분석을 의뢰합니다라고 메일을 주셨어요.
네. 네.
도대체 의문의 영상이 뭔지 영상 먼저 보겠습니다.
네.
Beautiful. Tell me what you're wearing tonight.
Valentino.
And what was the highlight of the evening for you tonight?
Philip Seymour Hoffman winning for Best Actor for a Drama.
어디가 이상한 거였어요?
한 번 더 볼까요?
네, 이상한 거.
잠깐.
Beautiful. Tell me what you're wearing tonight.
Valentino.
And what was the highlight of the evening?
뒤 여자분 있어요.
있어요. 근데 뒤로 지나가는데
있는데 뒤로 지나갔는데
Best Actor for a Drama.
없어.
없어졌어! <laughs> 없어졌어!
<laughs>
야, 이거 잠깐만요. 이거 실제 무슨 인터뷰 영상인 거죠?
네, 이건 세계적인 사건이에요.
이 영상 보신 적 있어요?
아니요?
네.
야, 이 영상은 지금 보니까 손광규님이 <laughs> 스칼렛 요한슨 뒤로 지나가던 여자가 어느 순간 갑자기 사라졌다.
어?
어떻게 현상이 일어나는 건지 영상 분석을 통해 진실을 알려달라.
아니 이게 영상 조작이 아니죠?
네.
근데 얼마 전에 스칼렛 요한슨이 직접 영상 속 여자가 누군지 정체를 밝혔답니다. 놀랍게도 사라진 여자의 정체가 바로 스칼렛 요한슨의 어머니랍니다.
Oh my God, that is my mom. That woman with the dark hair is my mother. That's your mom?
That's my mom.
Yes.
Philip Seymour Hoffman.
에?
그러니까 이게 합성이 아닌 거예요, 이게. 어머니래요. 윤아 씨 봤을 때 스칼렛 요한슨의 어머니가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네. 경호원분과 이렇게 뭔가 이 남성분과 겹쳐지면서 그 사이에 이렇게 지나가셨나?
지나갔다면 보일 텐데.
근데 가끔 그렇게 절묘한 타이밍들이 있잖아요, 또.
그쵸.
아, 근데 정황은 알겠다. 제가 증거는 모르겠는데 이 어머니가 가시다가 한번 뒤를 봐요. 뒤에 누구 부른 거야. 스칼렛 요한슨 어머니 같이 가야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이 가 하고 이제 가다가 이제 아이 자식 왜 혼자 가 하면서 이렇게 글쩍글쩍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그러고 나서 같이 갔어요. 저 사람은 뒤에 있는 것 같아. 아니에요? 그건 뭐지?
진짜 모르겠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은 답을 말씀드릴게요. 항상 마지막은 좀 허무했잖아요.
늘 그랬죠.
네.
듣고 나면 되게 허무해, 항상.
네. 그래서 허무하지 말라고 이번에 시뮬레이션을 좀 넣었어요. 이번에 하는 김에.
에?
여기서 잘 봐야 될 거는 뭐냐면은 원근감이에요. 원근감. 이렇게 우리 보면은 그냥 스칼렛 요한슨을 정면으로 약간 찍고 있는 것 같잖아요. 약간 사선의 측면으로.
네.
네.
근데 실제로 보면 뒤에 패널을 보세요. 이렇게 휘어져 있죠. 소실점처럼 이 글자가 점점 작아지죠.
네.
아,
그럼 우측에서 왼쪽으로 가면 피사체가 어떻게 되겠어요?
멀어진다.
작아지겠죠.
아, 작아진다.
그러면은 우측에 있었던 큰 피사체는 가면 갈수록 작아지겠죠.
작아지겠죠. 예.
그리고 두 번째, 남자 1라고 하는 사람이 지나갈 때를 보시면은 한번 그 동선을 한번 보세요. 동선을 보시면은 옆으로 가죠.
어?
네. 아, 피해가나 보다, 이렇게, 그죠?
그렇죠.
어.
사람이 있으니까 피해가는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저기 벽면에 붙어 있으니까 길을 막으니까 이 남자가 이렇게 피해가는 거다.
아, 이렇게.
근데 사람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은 야, 그래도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작아져서 안 보일 수가 있어 라고 의심을 하잖아요.
네.
네.
이 원근감을 잘 모르잖아요. 그냥 이렇게 보면. 그래서 이거를 시뮬레이션을 했어요. 가능하다는 거를. 저런 상황에서 얼굴이 가려질 수 있다는 거를 시뮬레이션 한 거예요.
네.
네.
지금 이렇게 봤을 때 이게 앵글상 가려지겠어요? 혹시 여기서 찍었을 때?
안 가려지죠?
안 가려지겠죠?
네.
근데 실제로 카메라 위치를 포메이션을 움직이다가 완벽하게 가려지는 포메이션을 딱 찾으면은 가려지죠.
어머! 어, 아까 그 위치가 그거 비슷해요.
비슷하죠?
그 천개 목격자 왜 굳이 나온 거예요? 거기 그 뭐 굳이.
아, 공짜로 하는데 PPL이라도 좀 들어가라고 좀. <laughs>
그럼 스칼렛 요한슨 어머니는 이제 지나가다가 잠깐 저기 섰던 거네요. 그죠?
네.
아, 세계적인 사건을 오늘 또 해결했습니다.
예, 어.
야, 스칼렛 요한슨 씨 혹시나 영상 보신다면 연락 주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요 밑에 메일로. 예.
네.
오늘 한번 이렇게 영상 분석 저희가 사건도 하고 좀 소소해 보이지만 또 세계적으로 유명했던 이 사건 같이 분석해봤는데 어떠세요?
네. 예. 네.
보고 나니까.
재밌어요. 제가 그 이제 시청자 입장에서 볼 때보다 나와서 같이 뭔가를 생각해보고 의논해보고 하니까 훨씬 더 재밌네요.
그죠?
네.
아, 진짜 오늘 참 의미 있는 게 어쨌든 그앓이 분의 제보를 한번 해결해 주셨고 또 이 영상 또한 그앓이 분이 제보하신 영상인데 또 우리가 제대로 한번 답을 드려가지고 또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우리 월간황민구가 그앓이 분들의 제보를 항상 받고 있거든요. 지금 마지막으로 나가는 메일 주소로 본인이 찍은 영상이나 사진 중에서 소장님의 분석이 필요하다면 무엇이든지 보내주시면 되고요. 혹은 뉴스, 유튜브, SNS에 올라온 사진, 영상 중 영상 분석이 궁금하다면 이 영상의 댓글로 링크와 함께 남겨주시면 월간황민구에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아, 윤화 씨랑 해서 오늘 너무 유쾌한 시간 가졌던 것 같고요.
네.
월간황민구 2024년 3월 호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달도 계속 이어질 수 있게 많은 사랑과 관심 그리고 제보 부탁드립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황 소장님 그리고 홍윤화 씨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